최대한이다, 이게 최대한이다. 이거 왜 안 돼? 애들 다 어딨어? 도토리. 저 새끼는 총을 몇 번 쏘는 거야? 뭐 하루 종일 쏘네. 아, 지 이거 대놓고 죽인다고? 이거 아, 세아 대위네. 아, 씨. 이건 진짜 잘 죽였다. 와, 김세아 개 잘 죽이네.
전기실이 왜 갑자기 너가 있냐 우리야. 너 전기실 갔냐?
다누리가 더럽게 못해.
처음에 말 저렇게 하는 순간 난 느낌도 왔고.
느낌이 1도 없어. 미션을 하지 말고 확실을 보고 해야지. 미션만 하러 댕기니까 죽지 꼴통아.
하는 거 보니까 난
CCTV라도 봐. 그러고 알려주라고.
CCTV 보라고 했다. 나 미션 절대 안 한다.
미션 하러 오냐? 어몽어스. 내가 인포면 너 CCTV 바로 죽이러 갈게.
내가 인포잖아. 오빠 모가지부터 바로 따라갈게.
잠깐만 세아야 너.
아, 안 걸리네. 아, 씨야. 아, 새끼야. 소리야, 이거 봐. 이거 봐. 끝났다 이거. 아, 이 새끼도야? 든든하다, 든든해.
아씨.
죽었노?
김전하 왜 죽였어?
왜?
김성태 왜 죽였냐고.
아니 왜 뭐 때문에 그러는 거야?
성태 오빠 누리한테 개 못한다더니 도찐개찐인 듯.
같은 소리 하네. 저거는 어이가 개없네.
구독. 다누리 어딨니?
목표를 포착했다.
따라와, 따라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도토리! 아 존나 열받아.
아 존나 웃겨. 아, 한 명 따라다녀야 되는데.
뭔데?
어딘가.
와, 쟤 또 죽었어. 와, 진짜 더럽게 못해. 와, 진짜 까지 못해. 와.
나 일단 시합 데이랑 세아 언니 봤어.
야, 근데 빠뽀 내가 아까 있잖아 오른쪽에 원래 처음에 다누리 오른쪽 갔었거든? 근데 그러고 1시 쪽에서 다시 11시 쪽으로 빠꾸한 사람들이 다누리 빠뽀
김성태
토리였나? 아무튼 너는 봤는데? 근데 빠뽀랑 다누리 무조건.
나는 중간부터는 토리랑 다녔어.
아니 근데 너 1시 쪽 갔다가 11시 쪽 빠꾸 있잖아.
난 식당 쪽에 있었어. 나 식당 갔다가 다시 오른쪽 갔어.
아니 근데 오른쪽에 너 안 왔는데? 나 계속 오른쪽이었는데?
내가 오른쪽
아니라고. 아 누리야. 열받네 진짜.
누리야.
나는 빠뽀 못 봤어.
진짜 더럽게 못하긴 한다.
어쩌라고 틀다가.
내가 오른쪽 한 바퀴 일단 뺑 돌았어. 나 뒤늦게.
뺑 돌았다고.
진짜 더럽게 못하긴 한다.
빠뽀 본 적 없는데?
나도.
아, CCTV 누가 보고 있었는데 CCTV?
나
내가 마지막에 오른쪽 뺑 돌아서 창고 들어왔다 지금 카드실 앞이잖아 결국.
오른쪽 뺑 돌았다고?
초반에 말고 1시 갔다가 12시에서 다운로드 받고 그 다음부터 돌았다고.
난 초반부터 지금까지 계속 오른쪽이었어.
아, 그니
전화는 뭐 했어? 전화는 뭐 했어?
아니 근데 그거는 상관이 없는 게 그거 내가 봤을 때 초반에 죽은 거거든? 그러니까 초반에 왼쪽 동선 탄 사람을 잡아야 돼.
왼쪽하고 빠뽀랑 토리라며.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러니까 그 12시에 아니까 12시에서 만났는데 빠뽀형 오른쪽 가고 나는 그대로서 CCTV 내가 한 번 키고 나 바로 전기실 들어가서 나왔다가 대희 형이랑 다시 전기실 들어갔어.
둘 중에 하나네.
아야 도토리 나 간 적이 없어.
갔잖아 나랑. 마지막에
도토리 빡쳤네.
마지막.
대희 형 갔잖아 나랑.
아 갔나 보다 갔나 보다.
그러니까 나는 의무실까지는 안 갔어. 나는 다운로드했어 왼쪽으로 가다가.
근데 그거는 너밖에 그러니까 그걸 인증해줄 사람
알리바이가 없어. 알리바이가.
너랑 같이 다닌 사람 없어 바빠야?
나랑 같이 달린
나 마주치고 헤어졌어.
혼자 다녔어.
어디서 헤어졌는데 토리야?
창고 12시 입구에서.
그래 나 식당에서 갔다니까. 나 식당에서
그러면 왼쪽에 빠뽀 혼자 다녔네.
그러면은 빠뽀네.
아니 식당에서 오른쪽으로 갔대잖아 도토리가 진짜.
그래.
아니야 근데 도토리가 아니 빠뽀가 분명 오른쪽 갔다가 다시 왼쪽 갔다.
야 10초 남았어 10초.
아니 내가 내 의무실 안 들어갔다니까.
아니면 스킵 하든가 스킵. 어떡할래?
대희 형이랑 만났다니까.
간 적이 없어 의무실까지 간 적이.
빠뽀? 오케이.
이걸 또 왜? 아 스트레스 받아. 아 뒷골 땡겼어.
야 빠뽀 아닌 것 같은데?
빠뽀
의무실 안 갔다고요 근데 진짜.
빠뽀 아니면 토리야.
그러니까 그치 impostor는 맞는데 의무실은 안
아 맞네 맞네.
범인이야.
아 진짜 더럽게 못한다. 아.
더블 킬.
그 산소 가면 돼. 나이스. 와, 개잘 썼다 얘들아. 인정. 존나 잘 썼다.
일단 근데 이거 아까 왼쪽 동선 탄 게 빠뽀는 아니라고 했잖아. 그럼 일단 도토리 먼저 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내가 생각했을 때 도토리는 무조건 내가 봤을 때 impo야.
이거는 못 맞출 것 같아.
일단 아니 토리 보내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
성태형 어떻게 생각해?
나도 보내는 게 맞는 것 같아.
어딜 보내요 자꾸? 내 아닙니다.
형 먼저 찍어주라 성태형.
저 아니라고요.
손으로 아군 보내줘 빨리.
나 왜? 나 왜? 나 아니야.
하면 성태 오빠.
대희야 나 왜?
아니 장난이야 장난.
대희 형이네.
존나 억울할 뻔했네 또.
마지막 세아.
만약에 토리가 맞다?
아니 말 좀 해줄래?
아 그러니까 impostor 맞다? 그러면은 한 명 더는 코봉이가 맞아야 돼.
내가 왜? 내가 왜?
언니 나를 안 죽였어. 계속.
그러면 일단 토리 보낼게 그러면.
뭔 소리야?
성태형 괜찮지? 토리 보내도.
아니 존나 어이가 없게 나를 왜 몰고 가냐고 갑자기 나를.
토리가 마지막 오빠라고.
왜 나한테? 나도 계속 따라다녔는데 너 지켜줬는데.
나 쫓아왔잖아. 나
지켜준 거라고! 지켜준 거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하. 와 존나 마태이 가네. 아 근데 빠뽀가 존나 X야 빠뽀가. 아 그거 계속 뭐 안 죽였다 해가지고 안 간 적 없다 해가지고 씨. 산소로 해줘 산소. 빨리 산소로 해줘. 됐어. 30초 벌었다. 아씨. 최대한이다 최대한이다. 전기 꺼야 돼 이거. 전기 꺼야 돼. 전기 꺼줘 전기. 전기. 전기 꺼줘 전기. 전기 꺼달라고. 전기 꺼달라고. 빨리 하 제발. 이거 왜 안 돼? 애들 다 어딨어?
나이스!
야, 이걸 지네.
Supporting 어땠어, 형? Supporting 어땠어, 성태형? 성태형 supporting.
와.
형, 내가 불 끄고 산소 해주고 문 다 막아줬어.
아, 문을 닫아서. 아, 산소 나도 깠는데?
아, 문 다 막았.
아니, 성태형 근데 의무실 너무 감정적으로 했다, 형. 혼자 가서.
어, 뭐라고?
의무실 다누리 이거 너무 감정적이었다.
아, 오케이.
아, 형이.
와, 다누리 진짜 더럽게 못한다.
아, 존나 열받아 진짜.
형, 다누리 너무 감정적이었어, 그거.
더럽게 못해.
존나 못하긴 해.
아, 이 새끼 다누리 이거 인포 걸려가지고 나 죽일 것 같은데? 아, 씨발 눌렀는데. 아, 눌렀는데, 아, 씨.